리모컨 선풍기. 무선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는 선풍기로 원거리에서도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선풍기의 풍량은 3단계로 설정이 가능하며 2단으로 제작된 등을 통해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. 무선 리모컨은 국내 구매자분들을 위해 한글로 제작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용 자충 매트. 보관과 이동을 위해 파우치가 제공되며 밸브를 열면 공기가 주입되는 자동 에어 매트리스입니다. 싱글과 더블 두 가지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으며 상단에 공기를 주입하면 사용할 수 있는 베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에어가 주입된 매트리스의 높이는 3cm이며 측면에 매트리스를 연장할 수 있는 버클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무선 카플레이. 기존의 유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던 애플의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게 변경해주는 기기입니다. 기존 차량에 카플레이 옵션이 있는 차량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점은 꼭 참고해주세요. 선 연결 후 다음부터 차량의 시동을 켜면 휴대폰과 자동으로 연결해 카플레이가 실행됩니다. 애플의 카플레이 전용 모델로 기존의 카플레이 기능 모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롤리팝 테이블 램프. 귀여운 막대사탕의 외형으로 제작된 무드 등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내부의 LED는 세 가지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으며 USB 타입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사탕처럼 생긴 상단 유리는 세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거실이나 책상 등에도 깔끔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헤드레스트 쿠션. 부드러운 알칸트라 느낌의 소재로 제작된 자동차 헤드레스트용 쿠션입니다. 헤드레스트 쿠션은 오랜 시간 차량 운행 시 불편한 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좌우 상하 두 가지 방식으로 설치가 가능해 차량 헤드레스트 모양에 따라 설치할 수 있습니다. 5가지 색상을 통해 차량 내부 색상과 동일하게 맞출 수 있으며 1개와 2개 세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접이식 간이 침대. 분리가 가능한 접이식 침대로 간단한 조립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X자형 지지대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.1kg으로 가볍지만 최대 150kg의 하중까지 견딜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. 상단은 내마모성 600D 옥스포드 패브릭으로 제작되어 찢어짐을 방지합니다. 샤오미 믹서 텀블러.
텀블러의 크기는 300ml이며 최대 12잔의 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안전을 위한 이중락 기능으로 상하 위치가 결합되지 않으면 작동되지 않습니다. 35초 자동 세척 기능도 내장되어 있어 물을 넣어 칼날의 이물질도 세척할 수 있습니다. Type-C 단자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방수가 가능해 청결하게 물 세척이 가능합니다. 3-in-1 무선 충전기. 각각의 제품별로 충전기를 별도로 사용해야 했던 세 가지 모델에 사용할 수 있는 충전기입니다. 휴대폰, 애플워치, 무선 이어폰을 한 개의 충전기에서 모두 충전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아이폰 제품에는 맥세이프 기능을 이용해 부착이 가능하며 이어폰이나 애플워치는 고속 충전 기능만 지원합니다. 최대 15W 충전 속도를 사용할 수 있으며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세 가지 제품을 한 개의 충전기에서 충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접이식 원형 테이블. 보관 및 이동을 위해 별도의 가방이 제공되며 테이블의 무게는 0.89kg입니다. 휴대용으로 제작된 원형 테이블은 하단에 다리 3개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테이블의 다리는 자유롭게 높이 조절이 가능해 최저 35cm에서 최대 53.5cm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다양한 색상의 테이블과 상판 모양이 다른 5가지 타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ABS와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7-in-1 멀티 플러그. AC 3개, USB 3개, Type-C 1개, 총 7개의 플러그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측면과 상단에 AC 단자가 장착되어 있어 모양이 다른 어댑터 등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중앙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 전원 관리가 가능하며 Type-C 단자는 최대 15W 충전 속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크기가 작은 제품으로 여행 중에도 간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